지금 입구 쪽 신경 쓰느라고.
야, 안 맞아서 다리가 이거는 프로토스가 어렵습니다.
예, 이 마린들은.
자, 감싸면서 공격을 런커도 다 잡아냅니다. 신수 선수와 이윤열 선수. 자, 이 싸움 중요합니다.
이 싸움 이 싸움. 자, 하이템플러 둘이 기다리는 가운데 임요환 선수 산개하면서 병력을 대규모 뾰로스 다이스톰.
굉장히 중요합니다. 야, 산개드랍이 예술이네요.
그렇죠.
아, 다크스미 조금 더 가까이. 오, 이거 대박이에요, 대박! 스파이더맨 세 개가 이거 그리고 야, 이게 뭡니까?
나가고 있습니다. 아, dropship 열두 시 쪽으로 나가는데요. 수비라인 sunken colony 왜 없습니다. Scourge 나갑니다. Scourge, 아! 그러나 defensive matrix 막아냅니다. 공격을 퍼부는 열두 시.